왔어.
아니 목이 뭐러 와. 빨리 청소나 해.
아, 하루 종일 기다렸잖아. 왔다니까.
아이고 내 정신 좀 봐. 우리 태식이.
뭐 그냥 욕하면 돼?
아니 여기서 해서 뭐 형이 이제 하다가 이제 이 새끼 성태식이 보낸
아,
최도필이 보내.
다시 할게.
최도필이
먹으라고. 먹어 임마! 먹으세요.
그냥 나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.
아이 그 성태식이.
형 놀란 눈. 태식이었니? 태식아 언제 나온 거야?
아이씨야.
잘하고 있는데. 잘한 거야 알았어? 잘하고 있어.
다시 한번 다시.
야이 성인포 씨발 새끼야.
어이, 성태식이 씨발놈아. 아이 새끼고.
잠깐만 이거.